옥주호연. 자, 오늘 볼 작품은 옥주호연이고요. 장면은 전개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삼옥, 즉 뭐예요? 그치, 최씨의 삼형제와 삼주, 유씨의 삼자매가 계책을 꾸며 적장 장림의 성을 빼앗고 장림을 사로잡는 공적을 세우는 장면. 즉 무슨 소리예요? 군담소설이죠. 군담소설적인 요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 옥주호연은 옥과 구슬의 좋은 인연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옥과 구슬이 만나는 거겠죠. 그죠? 근데 남녀 주인공 세 쌍, 잠깐, 잠깐, 잠깐. 세 명의 남녀 주인공이 아니라 세 쌍이에요. 그러니까 남성 주인공 셋, 여성 주인공 셋. 설마 육각관계? 그건 아니겠지. 영웅적 활약과 결연, 만남과 인연을 맺는 것을 의미한다. 한편 여성 주인공들이 영웅적인 삶에 보다 초점을 두고 있어 여성 영웅 소설에 해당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다. 그렇지만 이걸 단순히 여성 영웅 소설이라고만 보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남성 주인공과 여성 주인공의 갈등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보통의 여성 주인공들은 남자라고 하는 어떤 권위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어떤 편협하고 그 다음에 들뜨러진 남성 주인공을 여성 주인공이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눌러가지고 뭐합니까? 자신의 능력을 확 키우고 그 다음에 남성 주인공을 철저하게 <laughs> 농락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여성의 어떤 우위에 관한 의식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딱히 여성이라고 하는 성을 앞에다가 굳이 넣을 필요가 있을까? 그냥 남자 여자가 아니라 영웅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냥 영웅소설이라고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인식 평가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요, 이 작품은 어떤 보편적인 소설의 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요소 요소의 어떤 새로움과 그 다음에 기존의 관습적인 틀을 깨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난다. 그래서 상당히 재미있고 상당히 독특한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설, 이때 장면 바뀌었죠? 육인이라는 건 삼옥과 삼주 6명이 원양성 십리의 하체하고 하체 아래쪽에다가 울타리를 세우고, 이때 울타리 채자예요. 방책을 세우다 할 때는 거 세우고 개교를 의논할세, 작전을 짜는 거죠. 명주가 말하기를 여차여차하면 어떠하뇨? 잠깐 잠깐 잠깐. 여차여차가 뭔데? 거시기가 거시기 한 건데 그 거시기를 거시기 하면 어떨까? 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그럼 그 거시기가 뭔데? 하는 거죠. 이 거시기는 바로 뒤에 나오겠지요. 그래서 여기다 밑줄 치고 동그라미 기역, 동그라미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면 뒤를 봐야겠죠. 즉 뒤에 이어질 사건을 감춰요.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독자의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최완은 삼형제, 삼옥 중에 장남이에요. 대희하고 말하기를, 대희, 크게 기뻐하고 말하기를 그대 말이 정이 내 뜻과 떠이떠이 같구나 하고, 명일, 명일은 다음날, 조조, 아침에 최완과 명주가 각각 변복을 하고, 변복을 한다는 건 변장을 하는 거죠. 옷을 바꿔 입는 거예요. 원양성 아래에 나아가 크게 불러 외치기를, 이게 이제 여차여차의 출발, 시작인가 보다. 아등이라고 하는 건 이때 등자가요, 이게 복수를 나타내요. 즉 apostrophe s, 그러니까 아는 나, 아자 1인칭 대명사 나예요. 그러니까 나의 복수형은 뭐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태수업계 고할 말씀이 있노라 하니 수성장 장님이 친히 문루에, 문루라는 것은 문 위에 있는 누각 정도가 되겠나요? 문루에 올라가 바라본즉 두 사람이 손에 병기도 없이 황망한 낯빛이라, 황망한 낯빛이라 어이가 없고 정신이 없고 완전히 멍 때리는 얼굴이야. 왜? 이거는 일종의 작전이죠. 적을 속이기 위한 작전이라고 보면 돼요. 성 아래에 있거늘 장님이 말하기를, 여등은, 여자는 너여자야. 2인칭 대명사야. 등은 아까 물이라고 그랬죠. 복수랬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하인 어떤 사람이기에 누구이기에 성에 들어오고자 하느냐? 두 사람이 말하기를 우리는 절강에 사는 백성인데 장군께 고할 말씀이 있어서 그러니 문을 열어주소서. 진짜로 아마 굴하겠지요. 작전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하거늘 장님이 그 용모와 그 동지는 움직이는 모습, 한마디로 뭡니까? 용모와 행동거지를 보고 신지무의하대요. 자, 신지무의는 신, 믿어, 의심이 없이 믿어. 거꾸로 읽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뭐예요? 변복을 했기 때문이에요. 즉시 명령을 내려 문을 열고 들이니, 이게 여차여차의 내용이겠네요. 뭐 옷을 바꿔 입고 변장하고 거짓말로 일단 성에 들어가자, 뭐 이런 거겠지요. 두 사람이 천연히 자연스럽게 들어와 장하에서 울면서 말하기를, 여차여차의 두 번째인가요? 우리는 원래 물화, 재물을 가지고 태원성에가 화매하여, 화매한다는 걸 여기다 내가 이렇게 장사를 한다라고 했는데, 물건과 물건을 맞바꾸는 거, 일종의 물물교환 내지는 돈을 주고 사고 파는 거 등등을 생활하였더니, 대원수 조광윤이, 이때 조광윤이 이제는 뭐냐, 누구냐 그러면은 이 삼옥과 삼주가 모시는 장수죠. 나중에 황제가 됩니다. 물화를 다 빼앗고 재물을 다 빼앗고 우리로 하여금 호풍령을 지키어 만일 성공치 못하거든 죽이라 하니 겁을 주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본디 창검과 궁시를 몰라. 창검은 창하고 칼, 궁시는 활과 살, 화살이죠. 를 모르니 한마디로 전쟁을 할 줄 몰라. 이 소임을 어찌 당하리요? 천사만탁 천사만탁 천번 생각하고 만번 고민해. 천번 생각하고 만번 고민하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여러 가지로 헤아려서 마지못해 장군께 항복하고 고향에 돌아가 부모나 만나보고자 하였더니 장군이 어여삐 여겨 잔명을 구하심을 바라나이다. 자, 이게 여차여차의 내용 두 번째가 되겠네요. 한마디로 거짓말을 해서 적장, 장님의 신임을 얻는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아하, 하거늘 장님이 청파에, 청파는 말을 다 듣고 의심치 아니하고 장을 올리고 술을 내와 관대하니 부장 원견이 간 말하기를 양진이 저쪽과 우리가 상대함이 천만 가지 개교로 진중에 허실을 탐지하는데 참과 거짓을 탐지한다. 우리는 저쪽이 제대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병사가 얼마인지를 조사하고 저쪽도 우리를 이렇게 조사하고 탐지할 건데 장군은 어찌 저 사람들의 말을 믿어 그 진위를 살피지 아니합니까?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원경이라는 사람은 조금 신중한 사람이다 라고 보면 돼요. 깊이 있게 생각하고 다 나중에 훗날 뉘우침이 없게 하소서, 후회가 없게 하소서 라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원견의 어떤 신중한 성격과 행동이 대화를 통해서 나타나며 일단은 의심하고 그 다음에 진위를 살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요.
명주가 울면서 말하기를 읍하다. 우리는 전혀 장군을 부모같이 바라고 투항하였더니, 투항해 항복하였더니 이제 이렇게 의심을 하니 그야말로 진퇴유곡이라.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겠다. 왜 저쪽에서는 배신 때리고 나왔잖아. 근데 이쪽에서는 안 받아. 그러면 어쩌라고 이런 거죠. 진퇴양난. 차라리 장군 앞에서 죽어 넋이라도 장군을 의지하리라 하고 언파 말을 마치고 요하는 허리 요자예요. 허리 요자니까 허리 아래, 그러니까 허리춤 정도로 보시면 돼요. 단검을 빼어 자결하고자 하니 진짜 자결하고자 하는 거야? 아니죠. 상대의 의심을 없애려고 하는 일종의 꼼수라고 보면 되겠죠. 장림이 급히 만류하여 말하기를 원수의 말이 긍연하거니와, 긍연하다는 건 당연하거니와 그러나 그대의 실정이 이 같으니 어찌 다시 의심하리요 하고 두 사람을 머물러 주육으로 술과 고기 안주로 관접하니, 관접한다는 건 관대하다, 맞이하다. 수일이 지난 후 최유, 양인이 최씨와 유씨 두 사람이 이런 뜻이에요. 장림에게 말하기를 우리 대장 석수신이 조광윤의 심복이라. 일이 전연하면 천연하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면 후환이 될 거야. 즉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 대장 석수신이 얘네들이 이제 장사를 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조광윤의 심복이야. 근데 이게 시간이 이렇게 차일피일 미뤄져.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들킬 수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차라리 3일 후에 당신이 군사를 거느리고 진을 쳐서 여차여차 겁칙하면, 겁을 주어서 반항하지 못하게 하면 우리가 합력하여 내응 안에서 싸울 것이야. 성 있어. 성 밖에서 3일 후에 니네들이 자꾸 낄떡대 쳐들어오면 안에서 석수신을 포함한 우리 일행이 다시 거기서 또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합심을 하자 하고 돌아가려 하니 장림이 응낙하고 즉시 보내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여차여차는 바로 뭐예요? 거짓 계획을 제안해서 상대가 쳐들어오게끔 유인하는 거지요. 자, 여기까지 최완과 명주가 계획을 세워 적장 장림과 거짓으로 내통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차설, 다시 장면이 바뀌나요? 이제는 본진으로 돌아와야죠. 두 사람이 본진에 돌아와 사항 사기를 쳤어. 뭘 사기를 쳐? 항복을 사기쳤어. 그게 바로 뭐예요? 거짓 항복한 이유를 이루고 지함이라는 건 땅의 구덩이를, 이걸 써줄까요? 지금 써야겠다. 이렇게 해놓고 땅의 구덩이를 깊이 판 후 최진과 벽주는 각각 1,000군마를 거느려 대진 뒤에 매복하고 진지 뒤에 숨고, 최완은 2,000군을 거느려 북군의 의복과 기치를 같이, 북군의 의복과 기치를 같이 한다는 건 한마디로 뭐야? 위장을 한다는 거죠. 북한군으로. 여기서 말하는 북한은 우리나라하고 저 김정은이가 있는 그 북한 아니에요. <laughs> 이건 중국의 배경이에요. 원양성 북문 밖에 매복하였다가 삼경후 복병에게 패한 채 하고 북문을 열라 하고 급히 들어가 수성장을 베고 나와 장림을 막으라 하고 최경은 일천을 거리며 지함의 좌우 매복을 하고 있더라. 한마디로 성을 치려고 하는 장림이 쳐들어올 거 아니야. 그렇게 이제는 계획을 짰으니까. 그러니까 그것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방비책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이걸 매우 짧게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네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일 다음날 야심한 후에 저녁이 다 되어 대적에서 불을 놓으니 화광이 충천한지라. 불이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지라. 장림이 불이 일어남을 보고 최완 등의 내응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한 거지 뭐. 그죠? 생각하고 부장 한양에게 성을 지키라고 하고 스스로 군사를 재촉하여 크게 고함하고 지쳐 쳐들어가니, 한마디로 거짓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거죠. 나름. 이윽고 장림의 전군이 낱낱이 땅의 웅덩이에 빠지며, 이거 중국 영화나 드라마 본 사람들은 무협지 같은 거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깊이 파요. 그럼 말이 막 달리다가 막 앞을 막 꼬꾸라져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일성 대포 향기가 사면 복병이 일어나니, 자, 한번 빵 하고 대포를 쏘니까 사방에서 숨어있던 군사들이 피피피피피 하고 날아서 일어나는 거야. 북군이 적이죠. 불의 지변을 만나 생각지 못한 뜻밖의 변고를 만나 사산 분개하더라. 한마디로 말해서 사방으로 흩어져서 뿔뿔이 재빨리 달아나더라. 또한 죽은 자가 부지기수라 그 수를 헤아릴 수가 없어 장림과 원평이 겨우 도망하여 원앙성으로 달아나더라.
이때 최완이 본진의 불이 일어남을 보고 원양 북문에 나아가 크게 소리쳐서 말하기를, 이게 그러니까 불이 일어난 게 신호야, 신호. 우리는 북한 패군이니 빨리 문을 열라. 아까 뭐예요? 옷과 그 다음에 깃발 기치를 전부 다 북군과 같이 했다고 그랬잖아. 위장했잖아. 한양이 그 진짜와 가짜를 살피지 못하고 참과 거짓을 살피지 못하고 문을 열어줬어. 아, 이런. 최완이 급히 군을 몰아서 들어가니 한양이 크게 놀라 대적하다가 최완의 창을 맞아 죽어버렸네. 최완이 승승장구하여 성문으로 충돌하여 나오니 장림이 자주를 맞아, 자주가 이제 이거 여자 주인공이죠. 그죠? 얘는 나쁜 놈이고요. 10여 합을 싸울 때 장림의 기운이 쪽 빠졌어. 달아나려고 하는데 벽주가 고성으로 말하기를 장림 적자는 달아나지 마라 띠용 하며 활을 한번 당기어 장림의 이마에 딱 하고 맞추니 장림이 몸을 번듯쳐 말에서 떨어져. 최경이 달려들어 장림을 생금했대. 생금했다는 건 생포했다. 살은 채로 잡았다는 거죠. 돌아가거늘 원평이 열받아가지고 말을 놓아 자주와 더불어 교전 바바바바바박 하는데 자주의 칼이 샥 하고 하니까 원평의 말이 끄징 하고 떨어지니까 원평이 말에서 떨어져서 help me 하더라. 자주가 군마를 재촉하여 성중에 들어가 백성들을 집무하고, 이때 성이라고 하는 건 적군들이 있던 성이겠죠. 그러니까 백성들한테 왜 너희들은 내가 안 건드려, 너희들은 안 죽여, 뭐 이런 거야. 걱정하지 마 하는 거죠. 왜? 죽이겠다고 하면 다 들고 일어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집무하다는 거 어루만지면서 달랜다는 거예요. 군사를 호계라는 건 뭐 전쟁하는 힘들었을 거 아니야. 배고플 거 아니야. 군사들에게 음식을 베풀어 위로하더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쟁이 이제 한바탕 끝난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적장을 사로잡는 이 장면 보세요. 이 작품은 분명히 여성 영웅 소설이에요. 그죠? 여성 영웅 소설이기 때문에 자주, 벽주, 명주라고는 여자 주인공이 쫙 다 잡을 거야. 보통의 여성 영웅 소설은 여성의 능력이 탁월하고 남성은 쫄보거나 아니면 무능력하거나 나약하거나 뭐 이렇단 말이에요. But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오히려 남성 주인공과 여성 주인공이 동시에 공격하고 동시에 작전을 세우고 동시에 적을 속이고 동시에 적의 머리를 벤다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작품은 다른 여성 영웅소설보다는 다르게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역할이 대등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요것도 여러분들이 챙겨놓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왕정빈이 호풍령에 매복하였다가, 왕정빈은 앞의 장면을 알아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삼옥과 삼주가 같은 스승에게 배웁니다. 세 형제와 세 자매가 같은 스승에게 배우는데 그 스승의 먼저 제자, 그러니까 일종의 사형이죠. 선배예요, 선배. 그 다음에 이 삼옥과 삼주가 조광윤 밑에서 부하로 장수로 생활할 수 있게 한 어떤 계기를 만들어준 인물이다. 일종의 조력자다라고 보시면 돼요. 성 안에 있는 화광을 보고 최완 등이 삼옥이죠. 실수할까 저하여 저꺼려하여 군을 몰아 원양성으로 향하다가, 작전을 알고는 있어. 근데 혹시 지문 어떻게 실패하면 안 되지? 하다가 중로에서 길 중간에서 이 소식, 어떤 소식? 다 성을 점령하고 적장을 사로잡았다는 소식을 듣고 대희 크게 기뻐하여 말을 돌려 본진에 돌아온 원수께 이 사연을 고하니, 이때 원수가 누군데? 조광윤이라고 보면 돼요. 원수가 500군을 거느려 원양성에 이르러 최유 등을 칭찬하고 금보로 상사한 후 상을 주고 치하한 후 호연찬하게 명령하여 정병 1만으로 북군을 치되 북군이 패하여 동으로 달아날 것이매 깊은 곳에 매복하였다가 북군이 지나가거든 사로잡으라. 장사 운경을 불러 이르기를 너는 거짓 항복하였다가 유명이 나와 싸우는 틈을 승시하여 기회를 타서 성문을 열어 우리 군사를 들이면 성을 얻을 수 있을 것이야. 작전을 세워주더라. 하고 약속을 정한 후에 진문에서 여러 싸움을 돋우니 유명이 내달아 두어 합을 빠방 싸우더니, 교전한다 싸우더니 문득 원수가 패하여 동으로 발하고 30리를 달아나다가 갑자기 숑 하고 사라졌어. 근데 이거 패한 게 아니라 패한 척 하는 거야. 유명이 급히 쫓아오다가 이거 뭐지? 왜 이러지? 하고 의심하여 진을 버리고 가니 진이 이미 함몰함을 듣고 크게 놀라여 외치기를 너의 간사함께로 우리의 성을 빼앗았으니 한번 싸워 하늘 씻으리라. 원수가 크게 웃으며 말하기를, 이런 거는 뭐 안 써도 될 거예요. 너희 등이 하늘에 계시 천시를 모르고 나와 더불어 대적하고자 하느냐. 이제라도 항복하면 봉후, 어떤 직책을 잃지 않을 것이다. 한마디로 직책은 유지해줄게 하니 유명이 뿔따구가 나서 긴 창을 비스듬히 들고 달려들어 원수를 죽이려고 하는데 왕정빈이 급히 정창 출마하여 유명을 대적할 때 적진 중에서 장원과 이연과 오해와 육경 등이 일시에 뛰쳐나오니 함성이 땅을 크게 지진이 일어날 듯하고 살기가 하늘을 충천하는지라. 우와우 과장법.
이에 최유 등 6명이 갑주를 갖추고 우리의 주인공들이죠. 장창을 휘두르며 발을 내모니 가위 사람은 천신 같고 말은 비룡 같은지라. 와우, 참 편집자적 논평이고요. 자주가 적진에 충돌하여 두 압을 빠방 하고 유경을 베어 남들 대여섯 명이 하는 것도 안 되는 걸 마하 말 아래 내려 떨어뜨리고 명주는 한 칼로 슉 오해와 이연을 일타 쌍피로 그냥 쳐 죽이고 벽주는 유명을 푹 찔러 내리치니 세 사람이 좌우로 좌충우돌하며 살인을 해. 살인이라기보다는 적을 죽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충살, 부딪혀서 적을 죽이다. 그 날래미 비록 나는 제비라도 따르지 못할 것 같아. 편집자적 논평이면서 이 여섯 사람의 능력을 너무 과장 뿜뿜이네요. 그죠? 북군 여러 장수가 다 죽는 것을 보고 넋이 없어 사면으로 흩어지거늘 최완이 승승장구하여 장원을 맞아 수십여 팝. 아, 근데 수십이니까 20, 30번 싸웠나봐. 짱짱짱짱짱짱짱 이르러는 자주가 뿔딱지가 확 나서 조공 활을 들어서 금비전을 가지고 착 살을 평 쏘니 장원의 가슴에 맞아 죽는지라. 자, 그러니까 요즘으로 보면 한참 칼싸움하고 있는데 총으로 빵 쏜 거잖아. 썰렁해. <laughs> 또 원수가 대군을 몰아 엄살, 엄살이라는 것은 엄습해서 갑자기, 아이고 이거 안 했다, 그제 급해가지고 자 죽이니 북한이 대패하여 죽은 자가 산 것 같고, 과장법이죠. 유진이 홀로 도망가다 호연차를 만나 할 길이 없음에 말에서 내려서 help me 흰깃발 펄렁펄렁펄렁 항복하더라. 결국은 최씨 형제와 유씨 자매가 적장 장림의 성을 빼앗고 장림을 사로잡고 전쟁을 그냥 끝장을 내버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는 아무래도 전쟁 장면이고 그 다음에 속도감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냥 쭉쭉쭉쭉쭉 읽어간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쭉쭉쭉쭉 읽어가도 사실은 큰 무리는 없어요. 이건 뭐 밑줄 치고 동그라미 치고 세모 치고 뭐 빨간색 형광펜, 노란색 형광펜 이렇게까지 할 장면은 아니고, 다만 그렇지만 속도감이 있고 그 다음에 되게 빠르게 진행된다는 거, 그 다음에 장면 묘사가 되게 활극적으로 잘 되어 있다는 점, 물론 비유적인 표현과 과장법이 들어가 있다는 점도 챙겨놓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옥주호연의 전개 파트 세 번째, 자, 삼옥 삼주가 계책을 꾸며 적장 장림의 성을 뺏고 장림을 사로잡는 등 여러 공적을 세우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